우리나라의 고령화는 점차 심화되고 특히 농촌과 어촌에서는 더욱더 고령화가 가속화되고 있습니다. 이렇게 어촌마을이 텅 비게 되면 지역의 수산업 기반이 흔들릴 수도 있는데요. 다행히도 최근 도시 생활을 정리하고 농어촌의 삶의 터전을 잡는 이들이 늘고 있다고 합니다. 이러한 상황에서 청년 꽃게잡이 귀어인이 설립한 스타트업이 한 곳 있는데요. 바로 연안어업 스타트업 봉선장입니다. 전북 부안군에 위치한 봉선장은 어획, 수산물 가공, 유통 등의 사업을 진행하며 신선 수산식품 커머스를 표방하고 있는데요. 복잡한 유통 단계로 상승하는 소비자 가격, 신선도 및 품질 하락 등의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D2C 전략을 활용하여 고객에게는 신선하고 품질 좋은 상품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서해바다에서 직접 어획한 수산물을 자사 공장에서 생산 가공해 소비자에게 신선한 수산물을 합리적 가격에 판매하여 경쟁력을 확보하기도 했는데요. 품질 좋은 원물과 상품성을 인정받아 현대백화점과 하나로마트 등에 입점했고 미국, 캐나다, 대만 등 해외 수출 성과를 창출하기도 했습니다. 또한 경쟁사 대비 높은 영업 이익률을 올리고 있으며 판로 확대 및 자사 전용 앱 출시가 예정되어 있다고 하는데요. 이를 바탕으로 최근에는 전북창조경제혁신센터로부터 시드 투자를 유치했다고 합니다. 정부 사업을 수주하여 진행하기 위해서는 사업 계약 전 신용평가 등급 확인서를 제출해야 하고 선금보증보험을 가입해야 합니다. 그런데 개인 사업자들은 이를 잘 알지 못해 신용평가 등급 확인서를 발급하는 시간과 비용이 오래 걸린다는 문제점이 있었죠. 이를 혁신적으로 개선하여 도움을 주고 있는 스타트업이 한 곳 있는데요. 국내 유일 전업 개인 사업자 신용평가사 한국평가정보입니다. KCS는 개인 사업자 신용평가 모형을 바탕으로 한 사업 역량 평가 서비스 크레딧노트를 출시했는데요. 개인 사업자가 홈택스 인증만 하면 웹과 모바일에서 3분 만에 신용평가 등급 확인서를 발급할 수 있다고 합니다. 복잡한 서류 제출 절차도 없고 당일 발급 비용 또한 다른 기관에 비해 평균 50% 이상 낮다고 하죠. 크레딧노트의 홈택스 정보만 연동하면 사업주가 보유한 모든 사업장의 사업 성적을 활용할 수 있다고 하는데요. 사업 성적을 상세 영역별로 세부 평가한 사업 성적표, 상권과 업종별로 다른 사업장과의 차이를 살펴볼 수 있는 사업장 분석, 매월 사업장의 매출 내역을 분석하고 이를 기반으로 예측치를 제공하는 월간 보고서 등이 기본으로 제공됩니다. 또한 사전 진단 서비스를 통해 보증서 및 정책 자금을 신청할 자격이 되는지, 신청할 경우 받을 수 있는지, 성공 가능성을 미리 알아보는 기능도 제공하는데요. 이를 바탕으로 최근에는 중소기업은행과 대구은행 등으로부터 50억 원 규모의 시리즈 A 투자를 유치했다고 합니다. 세계 최대 국부펀드가 즐비한 중동으로 글로벌 투자은행 업계의 시선이 몰리고 있다고 합니다. 석유 의존에서 벗어나 신기술 기반 투자에 집중하려는 중동 현지의 노력 때문이라고도 할 수 있죠. 빈살만 왕세자가 비전 2030을 통해 각종 투자 프로젝트가 진행되고 있는 사우디에서 투자를 유치한 국내 스타트업이 한 곳 있는데요. 바로 숙박 레저 시설의 운영 대행업을 하는 테크기업 H2O 호스피탈리티입니다. 관광산업이 급성장하고 있는 중동 지역에서 H2O가 개발한 플로우 솔루션은 획기적인 시스템으로 여겨졌다고 하는데요. 플로우 솔루션은 예약 후 고객이 실제 도착해서 숙박일지를 적기 전까지 고객 데이터에 깜깜이던 과거 호텔 관리 시스템의 문제점을 해결했다고 합니다. 예약은 물론 프런트 데스크에서 기다릴 필요 없이 모바일로 체크인하고 채팅 앱을 통해 고객이 필요한 서비스를 요청할 수 있도록 했죠. 메시지 앱을 통해 예약부터 결제까지 한 번에 가능하다는 것이 이 솔루션의 장점입니다. 호텔 입장에선 고객의 데이터를 축적하고 고객의 특성을 파악할 수 있다는 점이 다른 호텔과의 경쟁에서 큰 도움이 되는데요. 호텔 측이 필요한 것만 골라서 붙여 쓸 수 있도록 모듈 형태로 소프트웨어 솔루션을 만들었습니다. 또한 H2O는 국내 하이원리조트 롯데호텔과 솔루션 서비스 계약을 바탕으로 태국, 싱가포르, 베트남 등 글로벌 시장으로 진출했는데요. 이를 바탕으로 최근에는 사우디 정부의 스타트업 육성 전문기관 NTDP로부터 시리즈 C 투자를 유치했다고 합니다.
오늘 보신 비즈니스 모델들이 창업 아이디어를 떠올리시는 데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릴게요. 요즘 뜨는 사업 아이템, 소자본 창업, 스타트업 외에도 다양한 창업 정보가 궁금하신 분들은 지금 미핑캠퍼스에서 만나보세요.